안녕하세요. 돌아온 보베니입니다.
인생 네컷 찍자고 했는데 까였어요.
아, 이 얼굴로 인생 네컷을 어떻게 찍냐고! 야, 나 근데 화내, 아, 나 술 먹으면 화내.
아, 왜? 초록색 그 새싹.
알겠어요. 그만. 그만.
안 그런 것 같은데? 거의 이거는. 야, 근데 진짜.
이렇게 자를 거면 왜 찍어?
아, 나 찍지 마. 나 오늘 화장 안 했다.
너 안 찍어. <laughs> 나 공주병 쩐다.
초코 너야. 이리 와봐.
잃어버렸어?
이? 이게 뭐지? 이? 어디가? 엥? 갑자기 앉았다고 이렇게? 초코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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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씨.
아니, 사진 자세를 취하고 해야지.
막 찍는, 이렇게 찍는 거야.
자, 저희의 셀카 타임이었거든? 아, 뭐 하는 거야? 보베니. 은, 뭐야? 동?
왜 떨어, 왜 떨어져?
이거야? 아니.
<laughs> 이름 왜 띄어?
아니, 이거 아니야?
맞을걸? 맞을 거야. 이거, 이걸걸? 어.
이렇게 올릴 거예요. 귀신 같아. 저는,
오렌지 주스야, 그냥. 이름이 뭐였어, 이게?
어, 오렌지 애브리콧? <laughs> 어, 왜 이렇게 설,
무슨 사워였어. 싱거.
음, 맛있겠다. 전 리치예요.
맛있어.
구렁아, 구렁아,
어? 야옹거린다.
구렁아, 일로와. 밥 먹자.
일로 와. 응?
너 왜 안 와? 난 왜 안 보여, 구렁이?
나도 안 보이는데?
구렁, 구렁이 밥 먹자.
어, 얘 아니, 얘 아닌 것 같은데?
응?
맞나? 어, 맞다, 맞다. 일로 와.
구렁아. 구렁이 밥 먹는 중.
너 천천히 먹어야 돼.
건포게.
오늘은 고데기를 가지고 머리를 뽕을 말아볼 거예요. 제가 원래 평상시에 회사 다닐 때는 화장을 거의 안 하고, 그리고 고데기는 뭐 시간을 낼 수도 없이 하질 않는데, 이번에 오늘은 연차를 써가지고 놀러 갈 겁니다. 벌써 고데기가 되어졌네요. 고데기를 하면서 근황 토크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화장을 다 한 상태이고 머리만 하면 이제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제가 원래 항상 브이로그를 찍었었는데 뭔가 브이로그가 사실 처음 했을 때는 막, 어, 다른 사람들도 하니까 나도 직장인 브이로그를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서는 열심히 임했는데 다른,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뭔가 나만의 그런 감성, 그런 느낌? 그런 게 안 살았다 해야 되나? 고데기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하는 법을 까먹었나? 이게 아니었나? 자, 다시 해볼게요. 이만큼 찍고 제 기억, 아, 뜨거! 아, 머리가 엄청 상할 것 같네? 제가 내일 특히 염색하거든요. 제가 뿌리가 이렇게 자라가지고 이제 염색을 하러 가는데 톤다운, 가을, 겨울이니까 톤 다운을 해볼 예정이에요. 그 항상 뭔가 염색했을 때 red brown, orange brown 이런 계열로 해가지고 엄청 그 뭐라 해야 되지? 색깔이 탈색을 안 한 머리인데 되게 밝게 아직도 나와, 나오거든요? 된 거, 된 거 같아.
원래 뒷면 이 여기가 하늘색? 그런 색깔이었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인테리어를 하시는데 제 방을 이렇게 꾸며놓으셨어요. 그래서 뭔가 뒤에가 더 밝아진 느낌? 위에 엘이디 조명이 있는데 이 색이 더 환해져가지고 되게 밝아진 느낌이랄까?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사실 처음에 집에 왔을 때 너무 이 페인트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아빠한테 고맙다는 말도 못하고 그랬습니다. 네. 지금은 할 수 있어요. 확실히 회사에서 브이로그를 찍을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십이월 달부터 시작을 할까 그런 생각도 많이 해요. 왜냐면 십이월 달에는 연말이라서 사람들을 더 많이 만나게 되는 달인 것 같거든요. 뭔가 행, 교, 교회도 그렇고 행사들이 많이 있으니까 뭔가 밖에 나가, 밖에 나간다는 표현은 좀 그런데 좀 약속들이 생각보다 많아질 것 같아요. 조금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요. 그냥 이러고 나가야죠.
흉!
여러분, 가을 단풍이에요.
가을 타나봐 불러줘.
나, 가, 을, 하, 하, 하. <laughs> 안녕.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빠빠이.